와, 전국에 계신 시청자님들. 와. 요거는 어떻게 해요, 요거는?
5만 원이요.
몇 마리래요?
6마리요.
6마리.
없어요, 물건도.
살이 많은 거래?
이 살 좋아요. 오늘 들어온 거. 이런 물건 없어.
쪄서 줘요?
이건 10,000원 별도 들어가요.
매한 별도.
사장님 고기 가였어요.
예, 아우, 이거 뭐요?
사장님.
광어.
이렇게 놓고 얼마 이렇게 하는 거야? 영미.
오징어는 한 마리 어떻게 해요?
어느 걸?
오징어는 어떻게 해?
오징어는 두 마리 10,000원짜리가 있고 그래요.
아, 두 마리 만 원.
예, 두 마리 10,000원.
아, 어.
이거는 자연산 광어. 네.
야, 이거 뭐요? 아유, 이거 뭐요?
오징어 손질해 놓은 거.
2만 원이에요. 손질해놓은 거. 2만 원.
몇 마리래요? 네 마리.
아, 오징어 좋잖아요. 8좀 못 돼요.
오징어가
1cm는 좋고 1cm.
얼마? 이게 얼마?
2만 원.
몇 마리예요, 이게?
네 마리요.
네 마리.
아줌마, 내가 장애자라서 이걸 들고 있거든. 이건 얼마짜리요?
저거는 8만 아니 10마리 4만 원이고요. 20마리 7만 5천 원만 주세요.
저건
6만 원짜리 이런 거하고는 제비가 달라요.
손질해놓고.
6만 원짜리, 6만 원짜리 다 비 맞아서 오는 거고.
네.
이런 것들은 이제 차원이 달라요.
오징어 몇 마리예요, 이게?
20마리.
20마리? 얼마예요?
와, 오징어. 생물 오징어. 맛있어.
이거 오징어 풍년인가 봐요.
이거 한 짝이 얼마요?
75,000원이요.
아,
싱싱하네요.
와, 살없어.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와, 엄청나구만. 야, 참 주문진 어시장. 이건 얼마예요?
이건 5만 원.
둘, 넷, 여섯, 여덟. 살이 많이 들었네. 알았습니다요. 예. 자, 이걸. 와, 동해안 전부. 와, 살아있어, 살아있어.
야, 이건 얼마씩 해요?
5만 원.
음, 음, 음.
이렇게 좋아요.
끼는 거 많아.
꺼주는 데 있어요. 꺼주는 데 있고 실방도 다 있어요.
음, 알았어.
White carrot fresh fresh carrot.
여기 먹고 사야 되나?
먹고 살죠.
어, 이걸 어떻게 먹는지 알아, 이게?
그러니까 먹는 게 여기 어민이요?
응? 야,
한번 가보자.
네.
어,
어민 보면 틀려요?
오징어 사면
와,
없으시면 부족하지만 다른 게 먹을 게 있으시면
와, 어, 뭐, 먹는 데가 어디가 좋아?
이렇게 가는 길이 있나 모르겠네. 먹는 거 여기서 사서 거기도 한번 가보게.
예,
가까우니까.
어, 와, 난 저 처음 와봤네.
이렇게 나가도 될 것 같은데.
어, 와, 엄청나구만, 아주.
세 마리 10,000원짜리는 좀 작네.
오징어가. 어, 예. 그거 어떻게 해요? 오징어?
오징어는 두 마리 15,000원짜리 있고 10,000원짜리.
아, 살아있는 건 비싸네.
엄청 올라가네.
어, 살아있는 건 비싸.
아, 여기 어시장이다. 그래, 여기가 어시장이네, 그지?
아까 거기서는 우리 5명이라니까 자기네 말로는 5만 원짜리만 해도 충분하다는 거야.
응. 어.
그러니까 끄는 값가로 또 시장에서 받아 먹을 게 있는 없어요.
어, 어.
아니야, 거의 여기는 거의 없어. 이쪽에는 모르겠어.
야,
지금 이런 데는 되는데 대신 비싸다.
요는 고속도서 그냥 먹네, 그지?
예예, 그러니까 그런.
어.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더 편할 것 같아. 들고 다니고 왔다 갔다.
어. 와, 이건 경매 안 받거나? 청어?
공복이
와.
우리는 청어는 맛이 없던데 뼈만 많지.
아, 이 몽고기가, 아. 이 몽고기래요?
고등어.
야.
고등어 너무 좋아.
아, 엄청나네, 엄청나.
대단해.
엄청나네. 어.
세상에.
어?
고등어 배가 들어왔었나 봐.
어. 야, 매울 땐.
나가세요, 졸로. 저기 길 미끄럽다고 여기 다치면 책임 못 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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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가세요, 졸로.
예, 예, 예. 와. 회 사가지고 가고 또 가져가고 뭐.
그렇죠.
야, 열 언제 이리 와봤어?
저는 저쪽에 많이 다녔어요. 저도 뭐 심심하면 놀러 오죠.
어.
<laughs> 서울에 있는 친구가 놀러 온 날이면 와서 같이 가자라면 그냥 오고 그러는 거지.
어. 주문진 어민수산시장입니다. 여기가.
저기는 어민들이 잡아오는 거.
여기.
예.
어.
잘 따라오네.
어. 와. 75,000원. 이게. 어. 어.
좋네. 그죠?
75,000원.
이거는 조금해서 30마리에 7만 원.
이건 꽤 크다.
네, 되게 큰데요?
10마리에 4만원.
네.
가세요 사장님. 예, 하나 사요?
대양호.
예.
제가 어제 문자도 했었죠? <laughs> 예, 한번 와봤어요.
예. 이게 이제 20미짜리.
여기가 택배도 보내주신다는데 필요하면.
7만 5천 원.
예, 예, 명함 가져갔다가. 여기는 이건 박스에 20마리 박스.
20마리짜리.
그러니까 얼마?
7만 5천 원.
이거 한 마리만 들어봐 줄래?
똑같으네.
오늘이 커요.
7만 5천 원.
어,
이게 오징어 대자만 해요.
어,
이거는 이제 30마리짜리. 좀
음.
그러면 이게 오늘은 이제 사가지고 가고 다음에 택배로 보내면 여기다 그냥 얼음 태워서 보내는 건가?
작은 거는. 예. 아니요. 손질을 하나 해달라면 손질하고 포장 보내달라면 포장.
어.
우리 손질해야 되나?
그래도 택배는 손질하는 게 낫지.
손질하는 게 낫죠.
얼음 박스 물 안 쓰게 해요.
나중에라도.
아, 아줌마, 지금 가져가는 거 손질해주면 안 돼?
손질 다 해줘요.
해줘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은 이게 횟감도 되는 거 아닌가?
해 먹어도 되죠. 100%
음,
그러니까 가져가서.
해가 돼요. 예.
음,
이리 싱싱하니까 따게 놓으면 이리 말랑말랑해요. 살이.
예, 그렇지, 그렇지.
어.
다 이렇게 해 먹어도 된다니까.
예.
몇 개 해드릴까?
아니야, 우리가 밥을 먹고 와야 되니까.
그러니까 주문해 놓으면 내가 손질해서 박스 포장해 놓지.
그럴까?
아니, 아니, 먹고 와서. 어,
예, 먹고 와서 할게요, 먹고 와서.
손질하려면 바쁘니까.
음.
<laughs> 먹고 와서.
대양호?
예, 대양호 내가 어제 여기다 내가
박스는 여기다 이어가면 안 되고,
어.
문자로도 여쭤보고 그랬어, 사장님.
사장님 여기 이어가면 안 되고 작은 박스에 옮겨 담아요.
아,
손질해가지고.
예.
예.
예, 찍어요. 아니, 그러니까 여기가 마음에 드는 게 택배를 보내주신다 그래서 마음에 드는 거야.
근데 그거, 요거하고 요건 또 뭐이고?
똑같은 거예요.
다 똑같은 거야.
이거하고 틀려요.
아, 요거는.
이거는 30미.
30마리, 30마리, 7만 원.
아, 30만 원, 7만 원.
좀 작은 사이즈.
작은 거.
먹는 데는 어디서 먹어?
뭐 샀어요?
안 샀어. 이제 사서 뭐.
여기서 회를 썰어갖고 뒤에 가면 식당을 소개해줘요. 회를 사시면은.
회를,
여기서는 안 쓸어주시고.
여기는 죽은 거를 안 썰어주고 사는 거를 썰어갖고.
알았어요.
예, 생선회랑 잡수고.
예, 예.
여기 생선회 살려면 앞에서 사면 돼요.
감사, 가만 있어.
여기서 그냥 해서 오징어 위주로 먹지 뭐 그냥.
그럼 오징어 먹으면 되지.
예, 예.
오징어 있고 생선회 있고.
그렇습니다.
어,
그러니까 사장님이 한번
일로 와봐요.
어.
해봐. 사장님 잘하는데.
한번 보자.
여기에서 생선회하고 오징어하고 가갖고 썰면은 이 한 달에 이렇게 썰어갖고 잡수시고
예.
아, 사모님 단골이구나.
음, 음,
그럼 내가 오징어는 내가 공짜로
예.
서비스
드릴게.
예.
해드린대요. 오징어는.
여기 보시면 강화하고 보고하고 전부 다 있는데 한 3인분, 4인분 정도 양이라 보면 돼요.
음. 아니, 근데 오징어를 어떻게 이렇게 서비스를 해?
아니에요.
오징어는
그러니까 회를
아니, 그러니까
한 두 마리
하면은
다른 건 사면.
서비스 해준대. 한 다라이에.
아, 두 마리를.
그러니까 골고루 맞춰주려고.
아, 그런 게 아니고, 저, 뭐야.
음.
오징어만 잡수도 돼요.
야, 오징어마.
그러니까
오징어마.
세 마리짜리는 너무 양이 안 나올 거예요, 작아서.
아, 작아, 안 돼.
아, 그건 작아서 안
연한 걸로 가려면 두 마리짜리로 가세요.
이거는. 요거 두 마리짜리요?
예, 예.
요거는
요거는 세 마리 2만 원.
아, 그거 더 큰 거.
두 마리짜리로 해?
근데 두 마리짜리 했지 뭐.
어.
얼마 치나요?
야,
5명이니까.
일반 회도 먹어요?
10마리?
10마리? 그 어디서 먹어? 먹는 거는?
저거 하실 거예요? 저기 초장집에서 약주 한잔 하시면서 먹을
아, 안 마.
아니, 그냥 먹기만.
술 안 먹어.
아, 먹기만.
예.
예.
그러면 요 뒤에서 아무 데서 먹어도 되는데 좀 편하게 먹으려면 초장집에 세팅해주고
예. 예, 예,
아, 그래.
자리에서
예, 예, 예,
거기 가서 먹어.
그럴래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일단은 내가 보기에는 5만원치를 건져볼게요.
예, 예.
양이 맞나 보세요.
예, 예. 아니야, 너무 많아도 안 돼. 저거는 저거대로 사가야 되니까 너무 많아도 안 돼.
아, 까치복이네, 까치복.
이렇게 하면 5만원치인데
그거 5만 원. 예.
까치복.
가만있어 봐. 다른 거를
바다면서 먹기에 좀 맛배기라 보면 돼요.
안 돼.
조금 찌면,
나 해야지. 오징어만 하면
오징어만 해.
이렇게 보통으로 가야지 뭐.
그러잖아. 에?
오징어는 5만 원치 더 해.
아, 아주 오징어로만?
예, 예,
다른 거 하지 마.
아니면은
아니야, 다른 거 다 못 먹으면 안 돼. 다 먹어야 돼.
어.
그러니까 이렇게 할 거면 내가 두 마리 더 줄게.
아니, 아니, 가만히 있어봐.
아니, 가만 있어봐요.
아니, 아니. 오징어를 해, 마.
이게 얼마,
그때 실패.
5만원, 5만원.
여기 5만 원, 이거 5만 원 해야 돼.
이게 5만 원이라고? 아니, 아니, 이거.
예.
5만원.
음,
오징어는 내가 10,000원치.
이게 그런데 뭐야, 이게?
이게 이제 밑에 노란 참가자미 종류하고
까치복이네.
예.
음.
복어하고 잡어 종류하고 햇대 종류하고 멍게하고.
이렇게 하면 저 오징어가 너무 많지, 이걸 하려면.
아, 안 마네. 야, 요 한 마리 더 일로 놓고, 예.
사, 형님 이렇게 사고.
어디 갔어?
여기로 가서 요거.
도로 갔어.
야가 어떻게
도망갔어요.
<laughs> 걔 사장님 마음을 안 해.
발딱 뛰어 올라갔지?
이거 하고 저거 하고 줘.
응.
아, 형님 문어.
어디 있죠?
아니,
또 나왔어.
어,
그건 갈 때. 그건 갈 때.
얘는 안 죽겠는데, 오늘? 아니, 그거 갖고.
그거 갖고 먹자니까.
하나는 먹고 가시.
아니야, 못 먹어. 못 먹어.
어, 어.
아니 잠시만 물 튀어요.
아니야. 예. 못 먹어. 안 돼.
요거는 회뜨름짜리, 요거는 별도로 나와요.
예, 예.
예, 알아요.
너 엄청나네.
저희 10만원 주시면 되고.
까치복이네?
이거 누구, 가서 봐.
치악산 다른데.
아유, 예, 아이야.
아니, 여기 어쩐 일이요?
예, 그래, 아이고.
몰라 뵀네, 아까.
어쩐 일이요?
어.
아니 나도 이런 배.
자, 우리 치악산 다람쥐님이 여기 오셨네.
여기 또 어쩐 일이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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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고, 어, 음,
아드님이, 어. 난 아까 이거 뭐 찍는다고 혼내시는 줄 알고.
예.
음.
쪼그라들어가지고.
저희는 고깃값 주시고 식사하시는 곳에 이동시켜 안내해 드릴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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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아이, 가서 문어 좀 보고.
문어 철수세요.
문어는 어떻게 먹어?
아, 참, 그리고
여기 가져가시면은
어,
한 분이 따라가세요.
그 오징어 빼고.
예, 식당에 가면은 다
어.
손질하는 거
해갖고 예.
예, 예, 문어.
삶아가지고, 이거 3만 원짜리 하나 줘.
예, 문어. 예. 그래, 그래, 예.
어, 어, 이거 하나만 줘.
그거 하나 하면 되겠네. 예. 예, 예. 아니, 아니, 아니.
여기다 같이 넣어.
같이 넣어.
여기. 이거 누가?
우리는 저기 10만 원 결제하고 여기 3만 원.
야, 되게 반갑다. 어, 어, 잠깐만.
아, 다른 집이에요? 아.
어, 어.
예, 예.
아이고, 점심 먹고 가야지. 저기.
아, 이제 왔어, 마.
이제 금방이요.
어, 누가? 아, 저 매월당 따라가. 매월당. 어, 어, 어.
아, 저도 합류.
어, 한 명.
여기까지 왔는데 오랜만이니까.
어, 어, 어. 그 명함이요? 뭐요? 어, 어.
와. 아이, 또 이래 먹는 것도 괜찮네, 아주. 신성호.
다음에 저기 보고 드시보세요. 보고.
보고.
저기 오징어 회 떠줘요?
예.
회 뜨는 거는 서비스.
보고.
여기는 10,000원, 2만 원.
여기 이거 찾느라고. 아줌마, 이 바꾸면 안 돼, 오징어.
예.
아니요, 보는 데서 내가 나선 해드려요.
또.
한 개 해드려요.
에, 더 해야지.
아니요, 다 좋아요.
그거 좋다. 배 따줘.
다 좋아요.
<laughs> 내나 하나 더.
세 개 해드릴까?
감추 하나, 내 하나, 오사리 하나, 제철이 하나까지 해가지고.
따로따로 담아가 포장해드릴게요.
예, 그렇지. 네 개, 네 개. 산담 사전에 봐.
다 이리 좋은 것만 해드릴게요.
오징어 바꾸면 안 돼.
예, 한 박스씩 포장해요.
하나 더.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하나는 아니잖아, 이거.
밑에가 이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얼른 따.
예. 다 수고와요.
오징어 사줄게.
진짜요?
내가 사줄 거예요.
따놓고 오시면 내가 포장할게요. 나가.
예, 아니,
아니, 저희 저거 회 떠야 돼서 그래.
해 떠야 돼, 해. 얼른.
우리 회
얼른, 얼른 해.
예.
해서 우리는.
아니, 회 잡수고 올 거 아니에요. 그동안에 내가 다 해요. 손이 빨라서 빨리 해줘요.
이게 싱싱하네, 그죠?
싸네, 뭐. 아, 게 파는 데는 어디더라?
걔는 아까 홍게 들어오는데 입구에서 찌는 거 팔더라고.
야, 어디 갔어? 깡철이는.
깡철이님?
어? 어디 있어? 그거 마러 갔어. 깡철이 저거 갔네. 자, 우리 요게 대양호, 대양호. 요렇게.
대양호에서 시키세요.
예.
오징어가 엄청 싱싱합니다. 저기 골뱅이가 살아있어요?
골뱅이 살아있어요.
엄청나.
골뱅이가?
골뱅이.
저 대철이 하나 사줘야지. 그지? 아줌마 아주 나네, 나로.
<laughs>
어.
엄청 빠르죠?
그럼 나가야지.
엄청 빠르죠?
야, 단주야. 이 정도 오징어 큰 거잖아.
이것도 큰데 저건 더 크잖아, 그죠?
커야 돼, 그지? 먹을 게.
작은 게 연하다, 이거.
에이, 작은 못 먹어, 오징어. 제철이 같이 들어갔어? 응.
요 건너가지고.
어디 가셨어?
건강식.
어디 가? 아, 들어가셨어?
이건 자리 잡는데.
자리 잡는다고?
배 띄우는데.
그러니까 면도하다 그런 거예요. 그럼 얘는 문어는 삶아주는 거.
이게 오징어 큰 편인가?
네?
오징어 큰 편이야?
많이 커졌어요.
아, 많이 커졌어. 아. 한 사람이 많이 사지요.
이렇게 내가 손질해 놓을게요.
어.
한 상자씩 내가 손질해갖고.
아, 아니, 뭐요?
자발적 구독료. 아, 이게 밥 먹고 제가 조금 못해. 우리는 갈 때 우리 밥 먹었어요.
아, 그 같이 가, 같이 가.
네?
같이 가.
두 분만 오신 거예요?
예.
좀 있어. 지금 해 들어갔어, 해.
아, 밥이라도 한 개 샀으면.
아니. 해 들어갔어. 조금 있어. 이건 이제 따로 이거 지키고 있어야 된다.
아,
바꿔. 작은 거.
찍는다고
아, 근데 유튜브에서 안 근데 이분은 뵀는데 많이 봤는데 그래서 내가 아까 물어본
아니, 근데
아, 그래서 나는
거예요.
우리 이래 만나면 몰라.
왜 찍어요? 난 그걸 소리가 뭐 검사가지고.
어. 제철이 지금 들어갔어, 그게?
지키고 있어. 아니, 아, 자리 잡는데. 뜨는 것도 지키고 있고.
좀 기다려, 같이. 들어갔어. 야, 이 아줌마 난다, 날아. 근데 얼음을 넣어야 되잖아.
네? 얼음 다 채워주죠.
예. 예. 야, 번들번들하다. 제철이 김 다 돼가? 그거 뭘로 굴러 가야 되잖아. 어,
뜨는데 10,000원.
조금만 있어.
싸네.
잠시 저걸 누가 냈지? 저짝 거.
네?
저짝 거. 우리 해.
경철이.
알았어.
경철님이 그런
응?
문어랑 다.
어. 야, 우리 계약금을 걸고 가야 되잖아.
예, 그렇지.
어. 아줌마, 아줌마, 계약금. 우리가 갔다 오면 또, 이거 안 산다고 가면 그만이잖아요. 계약금. 아, 유튜브에 봤어.
계약금 여기 나놔요. 하고 와요.
어허.
이거 좀 해주세요.
오징어 절대 바꾸지 마, 아줌마.
내가 오면 포장해 드릴게요.
예, 예, 예. 믿으면 안 되거든. 아. 여기로 가.
나 그거 다 같이 하는 거 아니야?
아, 3kg 말고 2kg. 2kg짜리.
자, 여기 와서 우리 오늘 치악산 다람쥐님을 만났어. 아, 그 아들하고 오셨네.
여기도 되게 있네요. 해동대, 해동대. 이런 것도 찌개네요.
어?
해동대 찌잖아, 저거.
아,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아, 옆에 서 있어야 돼.
아, 찌는 거?
그럼 다 죽은 것 같다, 쭈지.
동강에 집 들어가시면 돼요.
어,
동강횟집?
어.
영월이라고 동강횟집으로 들어가네.
아니, 오징어는 어떻게 하셨어요?
오징어 해주잖아, 다. 아, 거기, 아, 해놓고 있어요.
지금 하라 그래.
아, 형님.
아, 해놓고.
시원한데 안 돼.
시원해요, 안 해요?
안에 시원해요?
어디 갔어?
아, 여기 있잖아요, 형님. 아. 7명이 됐다고?
두 사람.
여기 앉으면 되나?
여기 앉.
여기.
음.
예. 야, 매울땅은 니 그 저 알레르기 있잖아.
문어 알레르기.
오징어.